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최근 아마존이 이 분기 실적이 부진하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고점 대비 무려 십삼 퍼센트가 빠졌는데요. 이 상황에서 제가 왜 아마존을 투자했는지 이유와 아마존을 분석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아마존 투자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절대 따라서 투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아마존의 차트를 봐보겠습니다. 일단 작년 코로나 최저점 이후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최근 실적 발표 기대감에 삼천팔백 달러 부근까지 오르다가 실적 발표 후 칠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마존의 주가는 고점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십 년 칠월 주가와 똑같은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큰 시총을 가진 아마존이 칠 퍼센트 이상 급락할 정도면 엄청난 어닝 미스가 나와야 될 텐데 실제로 그런지 실적을 분석해보고 과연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아마존의 시총은 세계 사 위로 구글과 거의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구글과도 격차가 꽤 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번 실적 발표가 그만큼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일단 아마존의 사업 분야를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전자상거래 업체가 아닌 거의 모든 분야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지금의 아마존을 있게 한 전자상거래 분야입니다. 현재 이 분야는 전세계 아무도 따라올 기업이 없습니다. 쿠팡도 전혀 상대가 안 됩니다. 전세계 안 파는 물건이 없을 정도로 세계 전자상거래를 꽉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마존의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입니다. 미래의 필수적인 사업 분야이며 아마존이 더 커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준 사업 분야입니다. 구독 서비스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이 발생 가능하고 소프트웨어 사업이라 마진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아주 효자 사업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는 비투씨가 아닌 비투비 사업입니다. 즉, 기업들을 상대로 장사하는 분야입니다. 여러 기업들에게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분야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기업이 웹사이트를 운영하려고 하는데 그렇기 위해서는 서버도 구매하고 네트워크 장비 등 여러 하드웨어 장비들을 사무실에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에이더블유에스는 이런 것들을 모두 제공하며 컴퓨터 한 대와 아마존 웹서비스를 구독하게 된다면 위에 말씀드린 서버나 하드웨어 장치들이 모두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기간만큼만 사용하고 취소할 수도 있으니 기업 입장에서는 아주 마음에 드는 서비스입니다. 즉, 컴퓨터가 한 대만 있으면 되며 컴퓨터로 무언가를 개발할 수 있는 인프라를 제공하는 사업 분야입니다. 미래의 빅데이터, 머신러닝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분야이며 전세계 일 위입니다. 세 번째는 아마존 프라임입니다. 유료 구독 서비스이고 빠른 배송, 스트리밍, 음악, 영화 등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으며 아마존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사업 분야입니다.
그 외에도 엄청나게 많지만 몇 개만 가져와 봤습니다. 왼쪽 위부터 Merch by Amazon이 있습니다. 이 사업 분야는 디자인만 올리면 생산, 배송, 환불 등 물건을 팔 수 있는 모든 것을 아마존이 지원해주는 사업 분야입니다. 옷이나 텀블러, 가방 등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Fulfillment by Amazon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같은 건데 물건만 아마존 창고로 보내면 배송, 고객 응대, 환불 등 스마트 스토어 모든 기능을 대신해주는 것입니다. 본인은 물건만 제공하면 되는 것이죠. 또한 금융사업인 아마존 페이를 진출하여 삼성페이처럼 아마존 페이를 사용해 물건을 결제하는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스페이스X의 경쟁자인 블루 오리진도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너무 많지만 아마존 사업 분야의 공통적인 특징은 인간이 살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아마존으로 가능하게 하려는 아마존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걸 또 실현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아마존의 대단한 힘이죠. 그 다음은 실적을 간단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마존의 사업 분야별 매출을 알아보겠습니다. 북미 사업 분야가 있습니다. 북미에서 아마존 사업을 통해 벌어들이는 총수입니다. 전자상거래나 아마존 프라임, 헬스케어 사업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세계 사업 분야가 있습니다. 북미를 제외한 전세계에서 벌어들이는 수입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 웹서비스 aws 사업 분야입니다. 자세히 보면 북미 사업부에서 제일 큰 매출이 발생합니다. 무려 육십칠 billion 달러에 달합니다. 그 다음이 국제사업부로 삼십 billion 달러이고 마지막으로 에이더블유에스가 십사 billion 달러를 벌어들이며 총 매출은 백십삼 billion 달러를 벌었습니다. 하지만 시장 기대치는 백십오 billion 달러로 퍼센트로 보면 일 점 팔 퍼센트 미달한 것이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전년도 동일 분기 대비해서 총 매출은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고 아마존 웹서비스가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을 제가 따로 표시해놨는데 보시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바로 에이더블유에스가 영업이익이 제일 높습니다. 왜 에이더블유에스가 아마존의 효자이자 미래인지 잘 보여주는 표입니다. 이십일 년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에서 몇 프로가 영업이익인지 비교한 표이며 각 일 등은 노란 음영으로 표시했습니다. 보시면 매출은 북미 부분이 일 위이지만 영업이익은 매출이 제일 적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매출에서 영업이익이 발생하는 비율도 무려 에이더블유에스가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것만 봐도 에이더블유에스는 대단한 사업 분야이며 현재 이 웹서비스 분야는 아마존이 세계 일 위입니다. 마소나 구글 또한 아마존 웹서비스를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이 분기부터 비교한 자료입니다. 크게 증가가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단위가 무려 밀리언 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한 실제 수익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에서 발생하는 영업이익 비율 또한 평균 삼십 퍼센트로 높은 마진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만 봐도 아마존의 미래는 충분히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살짝 낮게 나와도 주당 순이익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 높게 나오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매출은 거의 일 퍼센트 미달했는데 주당 순이익이 이십오 퍼센트 높게 나왔던 것은 그만큼 매출 마진율이 높아지고 있으며 아마존의 매출이 매년 평균 이십 퍼센트 상승할 예정인데 이 상승률보다 훨씬 큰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실적은 충분히 좋은데 왜 떨어졌을까요? 아마존의 삼 분기 매출 가이던스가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위에 보시면 아마존 삼 분기 예상 매출은 백육에서 백십이 billion 달러이나 시장 예상치는 백십구 billion 달러입니다. 그 이유로는 코로나 백신 접종으로 사람들 야외 활동이 증가함에 따라 온라인 상거래 사용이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다른 아이티 기업들도 비슷하게 발표하며 삼 분기 가이던스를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애플도 이런 비슷한 이유로 가이던스를 낮게 잡았습니다. 아마존은 대부분의 가이던스를 높게 안 잡고 낮게 잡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큰 악재는 아닌 듯 보입니다. 이 발표 이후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목표 주가를 낮게 수정했습니다. 보시면 평균 이백 달러 정도 낮게 잡은 듯 하네요. 하지만 낮게 잡은 주가가 이상하지 않나요? 낮게 잡아도 지금 주가와 비교해서 엄청 높습니다. 보시면 오십 명의 애널리스트가 강한 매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 평균 예상 주가는 사천백오십 달러인데 현재 주가에서 이십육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마존의 매출을 연도와 분기별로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연한 초록색은 예상 매출입니다. 보시면 매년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사 위 시총을 가진 기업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한 뜻합니다. 분기별 매출은 작아 보이지만 아마존의 매출은 보통 일 분기에서 사 분기로 갈수록 매출이 증가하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보시면 이미 이십일 년 이 분기 매출이 작년 일, 이, 삼 분기 매출보다 많습니다. 아마존이 이번에 코로나가 풀리면서 매출이 조금 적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백신 맞고 야외 활동한다고 사람들이 온라인 상거래 서비스를 안 쓰지는 않습니다. 밖에서 물건을 볼 때 항상 온라인 상거래와 비교하며 대부분 온라인이 싸고 밖에서 짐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밖에서는 실제 보고 비교만 해보며 구매는 온라인으로 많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존의 예상 매출입니다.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큰 상승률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단위를 보면 거의 구십 billion 달러 이상의 매출이 상승합니다. 워낙 매출이 크기 때문에 조금만 상승해도 실제 매출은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상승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에이더블유에스가 점점 커짐에 따라 마진율이 증가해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커머스 시장은 급등했고 이것은 더욱더 빠른 시장 크기 가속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하는 이커머스 시장은 아마존의 발전을 더욱 가속화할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커머스 시장은 급격히 커지고 있고 이천십칠 년 자료이긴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아직 이커머스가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크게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되나 아직도 전 세계에서 이커머스 시장은 더 커질 여력이 많은 듯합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 델타 변이로 인해 미국에서 다시 마스크를 쓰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나 미국에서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온라인 상거래가 더 증가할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 주봉 차트로 다시 아마존을 봐보겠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오랜 기간 박스권에 있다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실적과 비교해서 주가를 봐보시면 실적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지만 주가는 작년 이십 년 삼 분기 주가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백오십이 넘었던 피이알은 현재 오십칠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실적을 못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죠. 앞으로 계속해서 실적은 크게 증가할 예정이나 주가는 박스권에 갇히고 말씀드렸다시피 큰 이유 없이 하락했습니다. 즉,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 커지는 것이죠. 아마존은 미래 전망이 너무나 좋은 주식이고 안전자산이라고 불려도 될 만큼 여러 사업 분야에서 안정적인 매출을 얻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시작해서 아마존으로 끝내는 세상을 만들려는 게 아마존의 목표입니다. 물려도 언젠가 올라갈 확률이 큰 주식이며 이렇게 좋은 주식이 큰 악재도 없는데 급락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저는 저번 주에 아마존을 몇 개 매수했습니다. 분할 매수라기보다는 충분히 좋은 가격이다 생각해서 많이 매수했으며 혹시나 삼천 달러가 깨지면 한 번 더 매수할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